로그 이의 이엑스 마이너스 오 더하기 로그 이엑스 플러스 일, 그게 로그 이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보다 작거나 같다. 첫 번째 따져야 될 건 어, 진수 조건부터 반드시 따져야 되지. 이엑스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크다. x 플러스 일도 영보다 크다. x 플러스 일의 제곱도 영보다 크다. 그치? 그럼 진수 조건을 먼저 따져볼까요? 이엑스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큰 거니까 x는 이분의 오보다 크다. x 플러스 일 영보다 큰 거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. 그치? 그리고 x 플러스 일의 제곱이 영보다 크려면 x는 뭐가 되면? 마이너스 일이 되면 안 되겠네. 그럼 공통 범위는 요만큼이죠. 그래서 진수 조건 x가 이분의 오보다 크다가 진수 조건이고, 그 다음 이제 로그 부등식을 풀면 되겠네. 덧셈은 진수끼리 뭐 해야 되지? 곱해야 되지. 로그 이에 이엑스 마이너스 오 곱하기 x 플러스 일인 거고, 그게 로그 이에 x 플러스 일의 제곱인 거죠. 자, 로그 이는 증가함수기 때문에 진수만 비교하면 되죠. 밑이 똑같으니까. 전개해주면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오가 증가함수니까 이 부등호 바뀌어 안 바뀌어? 그치, 안 바뀌는 거지. 전개해주면 되겠네. 자, 뭐 이항만 해주면 되지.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. 자, x 마이너스 육과 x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. 그쵸? 그럼 요놈 진수 조건과, 자, 이분의 오보다 크다는 진수 조건과 요 부등식 뭐부터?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까지? 육까지인 부등식의 조건의 공통 범위는 요만큼이네. 자, 근데 이거를 만족하는 정수의 개수를 찾는 거니까 이분의 오는 이 점 뭐죠? 그럼 삼, 사, 오, 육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육도 포함되겠지. 몇 개? 네 개 체크하면 되겠네.